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1년 7월 14일 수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자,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가 상승을 했고요. 환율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자, 4.4 5입 논란에 이어 종부세 억 단위 반올림을 철회했다. 과세 기준을 11억에서 10억 7천만 원으로 납부 대상자가 2만 명이 늘 것 같다는 기사입니다. 자, 정부 부동산 정책이 오락가락합니다. 이것은 정책의 기조가 흔들린다는 것인데요. 결국 지지도와 표를 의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변화는 더 커질 것입니다. 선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9,160원 발 실직 공포가 덮친다. 내년에 최저임금이 5.1% 인상된다고 합니다. 최저임금의 상승은 일자리를 감소시키고 물가는 더 상승하게 됩니다. 최저임금 인상 후 폭풍으로 코로나 주 52시간의 최저임금까지 폐업 실업 대란은 누가 책임을 지나 절규하는 중소기업 소상공인들 어딜 봐도 희망이 안 보인다고 합니다. 자, 베이커리, 커피숍 등의 자영업은 하루에 최소 12시간은 운영을 해야 됩니다. 일주일에 최소 84시간입니다. 그런데 주 52시간 최저임금 상승, 주휴수당으로 3중고에 시달리게 됩니다. 표에서 보듯이 한국의 자영업 비중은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은 산업별, 규모별, 업종별로 조절을 해야 합니다. 최저임금 따져보니 사회적 기업을 하란 이야기다. 이 정권은 누구 하나 중소기업을 돌보지 않는다는 중소기업 사장님의 말씀입니다. 자, 중소기업이 무너지면 산업의 생태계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최저임금 인상을 했을 때 소상공인의 지급 능력은 어려워진다는 것이 87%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해외에선 최저임금을 어떻게 정하나 라고 해서 지금 미국과 일본을 좀 비교를 해 보았는데요. 자, 일본의 최저임금은 9,352원입니다. 한국은 주휴수당을 합하면 11,000원입니다. 국민소득 4만 불의 일본보다 국민소득 3만 불의 한국의 최저임금이 높다면 이것은 비정상입니다. 90년대 초반에 유럽에 여행 갔을 때 영국이 영국병에 걸렸다가 가까스로 극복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국도 영국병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강력한 지도자인 철의 여인 대처의 정책으로 영국은 가까스로 영국병을 극복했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캡처한 영국병 자료인데요. 1970년대 영국은 과도한 사회복지와 노조의 막강한 영향력으로 지속적인 임금 상승, 생산성 저하로 경제가 전반적으로 침체하여 소위 고복지 고비용 저효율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적인 영국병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1976년에 IMF의 금융 지원을 받았습니다. 신규 감염병 10명 중 3명은 델타 변이다. 남미발 람다 상륙도 시간 문제라고 합니다. 자, 델타 바이러스는 치사율이 높지 않았지만 람다는 치사율까지 높다고 합니다. 만일 그렇다고 하면은 코로나가 또 새로운 국면에 들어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미국 40년 이어진 저물가 시대는 끝이 났다. 자, 화폐 가치가 하락하니 인건비가 상승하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합니다. 전 세계가 고물가의 시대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쿠바에서 반정부 시위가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단 한 명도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자, 반면에 한국인은 정부의 방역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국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국은행 디지털 화폐 10만원권 도입을 여론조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설문 결과에 따라서 발행이 빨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리디노미네이션까지 그 찬반 내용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한국은행이 CBDC와 10만원권 리디노미네이션을 지금 간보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모두 실행된다고 하면은 화폐 가치는 더 하락하게 됩니다. 그룹 심장까지 판 두산의 부활, 재무약정 최단기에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자, 1년 6개월 만에 경영 정상화를 이룬 두산은 저력 있는 기업입니다. 두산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자, 4차 산업만큼 중요한 산업이 에너지 산업입니다. 해상, 풍력, 가스터빈, 차세대 원전은 모두 미래가 밝은데요. 그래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두산의 미래도 밝습니다. P2P 금융 등록업체 1호 레딧 504억을 유치했다고 합니다. 자, P2P의 미래가 밝습니다. 일반 은행에서의 대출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자, 설탕 없는 비건 아이스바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설탕이 없는 아이스바, 이런 작은 것 하나도 혁신입니다. 세상은 혁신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시총 3위를 탈환한다고 합니다. 골드만이 목표가를 상향한다고 하는데요. 자, 네이버가 다시 코스피 시총 3위를 탈환했고요. 코로나가 사라지건 창궐하건 비대면은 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네이버의 미래가 밝습니다. 쇼핑에서는 카카오가 네이버에 상당히 뒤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콘택트주 저가 매수의 기회인가 호텔신라 강원랜드에 관심이 간다는 것인데요. 코로나19의 재확산 때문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자, 코로나가 사라지거나 창궐함으로써 주가에 영향을 받는 업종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세는 코로나의 감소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엔터왕국 SM의 부활 두 달 새 주가가 2배가 뛰었다고 하는데요. 엔터테인먼트는 비대면에 매우 유리한 업종이고요. SM은 이 분야를 매우 잘하고 있어서 SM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자, 재건축 실거주 2년 의무화 족쇄가 풀려서 성산시영 창동주공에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실거주 2년이 폐지됨으로 재건축에는 호재가 생겼습니다. 집값 급등에 빌라라도 사자 거래량 6개월째 아파트를 추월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새 집도 개집도 오를 수밖에 없다는 말을 했었습니다. 자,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서울의 전세 세입자가 경기도의 아파트를 사는 경우가 최근에 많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서울에 살아야 하는 경우라면 빌라를 선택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유한 빌라를 매도하겠다고 내놓지도 않았는데 부동산에서 저에게 혹시 팔 생각이 없는지를 묻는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빌라의 매수 수요가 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저는 양도세가 너무 높기 때문에 지금은 팔 수도 없습니다.
자, 군포 리모델링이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하네요. 개나리 주공 13단지 조합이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리모델링이 이렇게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여름철 전력 수급 불안은 탈원전 때문이다. 결국 탈원전은 폐기되고 원전의 시대가 올 것입니다. 지속적인 적자를 견딜 수 있는 기업과 국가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에서 세계 첫 백신 부스터샷을 맞은 그 접종 증명서를 보이고 있는 사진입니다. 백신 접종을 증명하는 증명서가 보편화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1, 2차뿐만 아니라 3차 접종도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4차, 5차 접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속될수록 돈을 더 풀고 화폐 가치는 더 하락하고 주식과 부동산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집주인 입주에 새 전세를 구했는데 정부를 믿은 게 죄다. 자, 정부가 신뢰를 잃으면 끝입니다. 개인도 기업도 마찬가지죠. 이제부터 정부의 신뢰 하락으로 새로운 정책은 의미가 없어질 것입니다. 현 정부의 정책을 신뢰한 사람은 가난해졌고 정책의 반대로 선택한 사람은 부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이 배신감은 다음 선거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식들 짐은 안 돼야죠. 파산을 선택한 노인들이 2년 새 32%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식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고 늙어서도 짐이 되지 않으려는 노인분들이 파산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과 주식은 노후를 준비하는 좋은 선택입니다. 자, 늘어나는 노인 파산입니다. 노인 빈곤율이 세계 1위인데요. 한국은 금융문맹률 또한 세계 1위입니다. 20세기에는 저축이 답이 될 수 있었지만요. 21세기에는 투자가 필수입니다. 현대는 투자 없이 무조건 아낀다고 부자가 되지 않는 시대입니다. 이유는 100세까지 살아야 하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천정 뚫은 미국 물가, 집 중고차 이어서 신차 값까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폐 가치는 하락하고 물가는 상승합니다. 이것이 대세고요. 연준이 유동성 축소를 앞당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대선을 앞두고 전 국민에게 돈을 나눠주겠다는 여당의 이야기입니다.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데 정부가 돈을 더 풀면 화폐 가치는 더 하락합니다. 부동산과 주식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메타버스의 은행 캠퍼스, MZ세대와 찰칵, 메타버스가 전국으로 전방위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자율차의 눈 차 이미지 센서 시장에 진출을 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차 이미지 센서 진출은 좋은 선택입니다. 자, 비대면 차 전시장 1년 새에 2만 명을 찾았다고 합니다. 자, 비대면이 코로나가 끝이 나도 늘어날 것입니다. 기존의 일자리는 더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자, LG전자에서 통합 배송 로봇을 첫 공개했습니다. 도로에 턱을 넘을 수 있는 로봇입니다. 로봇은 앞으로 크게 늘어날 것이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반도체의 수요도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8만 전자에 발목 잡힌 삼성그룹주 펀드. 주식은 급등하는 것보다 꾸준하게 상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성전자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재건축 실거주 의무 백지화는 당연하다. 임대차 3법도 폐지해야 된다. 자, 전셋값, 집값 폭등에 전문가들이 내놓은 진단과 처방입니다. 자, 임대차법, 양도세, 전월세 상한제 다 폐기해야 된다고 하고요. 심기현 교수님은 2017년 8월 2일 이전으로 완전히 정책을 수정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부동산 가격의 상승 원인이 다주택 투기꾼이라는 선동을 하는 정부와 그것을 믿는 국민들을 보면 상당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자, 이런 기사들을 보면 부동산 정책이 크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부동산법이 공무원과 몇 명의 정치인이 급조하는 일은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BTS가 버터 빌보드 7주 연속 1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을 보면 한국인은 성실하고 똑똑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미래는 밝습니다. 단 정부가 정책적으로 도와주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7월 14일 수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